자, 양산고 1학년 2학기 2차 시험 학습지에서 모의고사. 지금 모의고사 지문은 고2 2022년도 9월 41번에서 42번입니다. 이게 이제 뒤에 있는 장문독해라고 하는 흔히 질문도 두 개가 나오고 문장도 두 개 형태가 나오는 아주 긴 지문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풀 때는 근데 이제 나중에 여러분이 대학을 가서 토익 같은 시험을 해보면 토익은 지문이 본문이 3개가 나오고 질문이 5개가 나와요. 근데 그런 문제를 푸는 방법은 일단 반드시 질문부터 먼저 질문을 읽고 내가 위에 있는 본문의 내용 중에서 어떤 정답의 단서, 근거를 찾아야 하는지를 머릿속에 담아야 돼. 그걸 우리가 키워드를 잡는다 그래. 그래서 막연하게 읽고 해석하는 싸움이 아니라 독해는 반드시 질문에서 요구하는 정보를 내가 찾아가는 능력. 그래서 질문이 요구하는 답을 독해 지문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물론 그 과정에서는 당연히 기본적인 해석은 해야 되지만 해석을 왜 하는 거야? 문제를 풀려고, 정답을 찾아가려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지문에서 내가 어떤 정답의 근거를 찾아야 하는지. 그래서 질문부터 반드시 먼저 읽습니다. 그래서 질문에서 요구하는 정답의 단서를 내가 찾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해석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본문 내용 하나 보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여러분이 이제 푸는 요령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리고 이 41번부터 45번에 배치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모의고사 할 때 어떻게 되겠어? 항상 시간이 모자라잖아. 시간이 쫓기면 뒤에 있는 이렇게 이제 장문 독해가 항상 시간에 쫓겨서 풀게 되죠. 그러니까 어렵다는 판단을 하기도 힘든 거지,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충분히. 자, 일단은 중요한 건 이렇게 지문이 길어질수록 이 글에서 다루고자 원하는 소재, 그리고 글의 주제. 그럼 이 글의 주제에 따른 전체 글의 흐름이 뭐냐라는 거죠. 그걸 파악해 가면 생각보다 단순하게 해결되는 문제들이 많다라는 거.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드라이버는 운전하는 사람이 아니고 동기나 원인의 뜻이 됩니다. FOMO라는 게 the fear of missing out은 우리가 흔히 분실되는 것 또는 이제 이렇게 뭐야 길을 잃어버리는 것, 그 실종되는 걸 말하는 거죠. 실종의 두려움이다. 이게 뭐야? 사람들로부터 사람들의 관심에서 내가 실종되는 것, 흔히 우리가 소외되는 것이라고 하죠. 그래서 소외될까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는 동기가 됩니다. 동기. 그것은 사회적인 압력이죠. 사회적인 압력이 이 소외에 대한 두려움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 압력은 뭐예요? To be at the right place. 네가 적절한 장소에 있어야 한다. 누구하고 함께? 적절한 사람들과 함께. Whether 그것이 whether A or B라는 구조로. 그래서 a sense of duty라는 그 의무감입니다.
내가 꼭 이렇게 해야 돼. 또 친구들이, 여러분들도 보면 그랬잖아요. 뭐 친구들 사이에 무슨 일이 있으면 아, 저건 내가 꼭 개입을 해서 내가 해야 돼. 내 책임이야. 이런 그 쓸데없는 의무감들을 많이 가져서 사고를 치는 우리 고딩들이 참 많습니다. 내가 많이 겪어봐서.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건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보면 스스로 해결을 못 하잖아. 그쵸? 일만 더 커지고. 결국 부모님이 해결을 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그럴 짓을 안 하면 좋겠고, 했다면 반드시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책임을 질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어른들한테 이야기합니다. 안 그러는 게 가장 좋겠지. 자, 이거 두고 또 뜨끔하지 말고. 자, 그 다음에는 just 단지 trying to, 여기 trying은 이제 from에 걸리는 구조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게 의무감에서 나왔든지 아니면 get ahead는 앞서가려는 거. 내가 남들보다 앞서가야 돼. 그러다 보면 당연히 사람들과의 관계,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쓸 수밖에 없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이든지 간에 이런 압력을, 사회적인 압력을 받게 된다. 그럴 때 우리가 feel obligated 하면 의무감을 느끼는 거죠. 어떤 의무감이에요? 특정한 행사에 참석을 해야 된다. 그게 뭐예요? 내가 있어야 되는 사람들과 있어야 되는 장소에 그런 압력이죠. 그래서 그게 for work, 일이, 직장이나 가족이나 친구들을 위한 이런 특정한 행사에 내가 반드시 가야 한다라는 의무감, 그런 social pressure, 사회적인 압력이 바로 거길 안 가면 내가 소외될 거야 라는 두려움을 갖는 원인이 된다, 동기가 된다. 자, 이러한 압력인데, 자, 사회로부터, 여기 사회라는 게 이제 직장, 가족, 친구들을 다 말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combined with라는 표현이 나와요. combined는 뭐뭐와 결합된입니다. 그래서 이 소외될 것에 대한 두려움과 결합된 압력이죠. 사회로부터는 이 압력이 wear us down. 이 wear down이라고 원래는 마모시키다, 그래서 닳아 없어지게 만드는데 사람을 닳아지게 만들어요. 막 지치게 만드는 거, 탈진하게 만드는 거. 그래서 우리를 지치게 만든다라는 거죠. 내가 그렇게 해야 돼. 내 마음하고는 상관없이 사회적인 어떤 의무감이나 압력 때문에 해야 돼. 자, 한 최근의 설문조사에 의하면 70%의 직원들이 admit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인정을 이제 했어요. 그들이 휴가를 갈 때 take a vacation, 휴가를 가니까 이제 쉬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도 그들이 여전히 don't disconnect. disconnect은 이제 분리가 되는, connect이 연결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분리되다. 뭘로부터? from work, 일로부터. 그래서 분리나 또는 단절되다. 단절되지 않는다. 즉 휴가를 가서도 여전히 직장에서 오는 연락 또는 업무에 대한 연락 이런 것들을 단절시키지 못한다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의 디지털 habit, 디지털 습관입니다. 이게 뭐예요? Which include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메일을 확인하는 것. Include는 어법이 ing를 데리고 다닙니다. 그래서 checking이 나왔어요. 그리고 소셜 미디어 timeline을 확인하는 것, checking 뒤에 목적어, 목적어가 걸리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habits가 주어기 때문에 동사가 have become so firmly established. 요 구조를 꼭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요즘에 우리가 SNS를 손에서 못 놓잖아, 그죠? 그래서 혹시나 뭐 하나 또 게시글을 올렸다 그러면 좋아요가 몇 개 붙는지, 그게 없으면은 아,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이런 소외감을 느끼게 되잖아. 이게 우리 지난번에 어떤 지문에서 그 초연결 사회라는 표현이 나왔던 거, 그거하고 같이 연결돼요. 요즘에 초연결 사회라는 개념이 엄청나게 전 세계적으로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이. 하여튼 어쨌든 그래서 이런 이제 디지털 habit 습관이 have become so firmly established. Firmly는 아주 단단하고 견고하게, establish는 그게 습관이나 무엇으로 자리 잡고 세워지는 것. 그럼 이게 이제 해석을 좀 더 부드럽게 하자면 아주 단단하게 굳어진 거죠. 습관으로 굳어져 버렸다는 소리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거의 불가능하게 됩니다. 뭐 하는 것이? 그 순간을 그냥 즐기는 것이. 그렇죠? 이것저것 생각 안 하고 그 순간을 누구와 함께? Along the people, 그 사람들인데 with whom we are sharing, share가 나누는 거죠. 이 순간들을, 지금 현재 이 순간들을 함께 나누는 사람들과 함께, 함께 공유하는 그 사람들과, 이 자리에 있는 그 사람들과 함께 그 순간을 그냥 즐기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진다. 어떤 뭐 가족들을 단위나 해서 식당이나 카페를 가도 보면 이제 친구들하고 앉아서도 전부 다 폰만 만지고 있거나 또 가족들끼리 식사를 하는데도 이제 항상 이제 폰을 만지고 있는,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같이 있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고 그 시간을 함께 나눠야지. 그게 정말 중요한 가치예요. 쌤 어디가 절대로 안 그래. 혼자 밥 먹고 이럴 때만 이제 혼자서 쌤은 혼밥을 또 즐기니까 같이 밥 먹는 게 부담스럽고 싫어. 속도에 맞추는 것도 싫고. 그래서 나 혼자 있을 때만 이제 그러지, 가족들하고 우리 집에서 식사하거나 할 때는 우리 식탁에는 핸드폰이나 뭐 다른 이런 거 절대로 없어. 안 됩니다. 절대로. 여러분들도 친구들하고 있을 때는 친구들끼리 대화. 하여튼 그런 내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런 이제 디지털 습관이 이제 아주 굳어져 있다. 그래서 have become so firmly established, 이 표현 정도는 기억해두고. 자, 근데 이제 그 반대 개념이 나오죠. The joy of missing out입니다. 소외되는 즐거움이에요. 아까는 소외되는 것에 대한 불안감에 대한 이야기였고. 자, 근데 이 소외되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은 감정적으로 intelligent, 아주 현명한.
그 다음에 antidote라는 게 해독제가 됩니다. 무엇에 대한 해독제인가 하면 소외되는 것에 대한 불안감에 대한 아주 현명한, 감정적으로 현명한 해독제이다. 그리고는 essentially 그것은 즐거움은 about 이하에 대한, 뭐뭐에 대한 것이다 라는 거죠. Being present는 현재에 대한 거야. 지금 현재. 그리고 being content with는 be content with가 만족하다라는 구문이죠. 그 다음에 where you are at까지. 삶에서, 인생에서 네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에 만족한, 네가 지금 있는 그 자리, 그 위치에 만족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여기서 where 같은 경우가 지금 관계 부사가 아니고 이제 관계 대명사 대격이라는 문법적인 용어를 써요. 관계 대명사를 대신하는 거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거를 이제 너무 문법적인 개념으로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아, 여기서는 아, 네가 지금 현재 있는 그 자리에, 현재 있는 위치에, 현재 있는 상황에 만족하는 것이구나. 그리고는 you don't need to 할 필요가 없는 거죠. Compare your life. 너의 삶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But 하지만 그 대신에 이때 but은 이제 practice라는 그래서 to 여기서 do하고 practice하고 이렇게 연결될까? 개념이 그렇겠죠. 그 다음에 tuning out the background noise, 배경의 소음인데 뭐 should는 해야 하는 것, wants는 원하는 것과 같은 이제 들려오는 그런 배경의 소음들을 tune out은 소리를 아예 낮춰서 없애버리는 거니까 제거하다 라고 해석하면 좋아요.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배경 소음 이런 걸 해야 돼. 너 꼭 해야 돼. 뭐 이런 소음들을 없애버리기를 연습해야 돼요. Practice ing, 뭐뭐한 것을 연습하다. 그리고는 learn 배워야 합니다. Let go of는 그냥 흘려보내는 거. 이게 뭐 무시하다라고 해석해도 괜찮고 그냥 버리다. 그냥 내버리다. 내버려 두는 거죠. 무엇을? Worrying whether 네가 지금 something wrong, 무언가 내가 잘못된 걸 하고 있는 게 아닐까? 또는 내가 지금 하는 게 잘못된 일은 아닐까? 라고 걱정하는 것을 이제 버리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이게 배워야 하는 개념이죠. 그냥은 안 된다라는 거. 어느 순간에 우리가 바꿀 수도 없는 미래의 일을 계속 걱정하면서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나를 소외하지 않을까? 내가 소외되지 않을까? 어? 그래서 그런 것들 또 이게 내가 잘못하는 게 아닐까? 라고 걱정하는 것을 let go of. 그냥 버릴 수 있는, 그냥 무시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거. 그리고 이런 것들을 연습하는 거. 자, 이제 소외되는 즐거움이라는 게 allow 목적어 to부정사법이죠. 그래서 삶을 살도록 in the slow lane은 아주 느린 속도로, 굳이 아까 get ahead 앞서가려고 하는, 그러려면 빨리빨리 해야 되고 열심히 빠르게 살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느린 속도로 인생을 살도록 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는 자, 여기서 어법이 지금 to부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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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부정사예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어법에 걸리죠. 그래서 이 소외되는 즐거움이라는 게 이런 삶을 살도록 해주고 인간과의 관계입니다. Connection은 연결도 있지만 그래서 사람 사이의 관계를 appreciate, 감사하다. 그리고는 intentional with our time, 우리의 시간을 intentional 하면 의도적인이죠. 우리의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의도적일 수 있다. 즉 내 시간을 내가 기획하고 의도할 수 있다는 거죠. 꼭 해야 되는 거, 사회적인 책임, 의무감 이런 거에다가 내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한 시간으로. 그리고는 no라고 말하는 연습을 하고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 tech free break, tech free라는 게 기기에서 자유로운 놓은 휴식이죠. 이게 쉽게 뭐야? 스마트폰 가지고 SNS 확인하는 거, 늘상 확인해야 되는 그걸로부터 휴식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 give A, B가 되죠. 허락인데 어떤 허락이에요? Where we are, 우리가 지금 현재 있는 우리의 현재 있는 곳을 acknowledge는 인식하고 나는 지금 여기에 있어. 그리고 to feel emotions, 감정을 느끼도록 이제 허락해 준다라는 것이 우리 스스로에게. 그래서 계속해서 trying to keep up with는 따라잡다입니다. 사회의 나머지, the rest of는 무엇의 나머지라는 표현인데, 즉 사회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따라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constantly trying 노력하는 대신에 이제 이 그 소외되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to be who we are는 우리 자신입니다. 나 자신을 이 to be가 내 스스로 나 자신이 되도록 허락해 준다라는 거죠. 언제? In the present moment. 지금 현재의 순간에서 현재 있는 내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인정하도록 인식하도록 해준다. 그리고 when you free of, free of는 자유로워지는 거야. 그 말은 벗어나는 거. 거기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 그래서 그러한 경쟁적이고 두려운 공간이죠. In your brain. 즉, 네 뇌 속에서 이 뇌 속에 있는 경쟁적이고 또는 이제 불안하고 걱정스러운 공간이라는 건 뇌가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사회적인 여러 압력이나 여러 가지 것들로부터 벗어날 때는 so much more time, 훨씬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와 그리고 emotion, 감정인데 너의 진정한 우선순위. Conquer 같은 단어 원래는 정복하다라는 뜻인데 지금은 너의 진정한 우선순위를 정복한다. 그 우선순위를 네가 실현하거나 또는 실제로 얻을 수 있는 그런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와 감정을 네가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가질 수 있게 된다. 여기서 이제 진정한 우선순위라는 건 결국 뭐겠어요? 사회에서 요구하는 의무감이나 사회적인 뭐 그런 압박에 의한 무언가가 아니라 뭐야? 너 자신.
이렇게 보면 개념이 조금 더 쉽겠죠. 자, 이제 어법 서술형을 보는데, 자, 이 지문이 이렇게 길어지고 하면 내용을 아주 세밀하고 어렵게 묻기가 상당히 출제하는 입장에서도 부담스럽단 말이야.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는 핵심적인 요소들만 점검하는 게 공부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오히려 지문이 짧을수록 어려운 문제를 내기가 좋아요. 지문이 짧으니까 깊이 있는 이해를 확인하기가 좋은 거지. 쌤도 이제 토익 교재들 막 쓰고 할 때는 문제를 출제하는 패턴들이 항상 있단 말이야. 완벽한 틀은 아니지만 출제의 기준이 있는 거죠. 그 부분들을 잘 파악해서 첫 번째 서술 2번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는 어떤 행사에 참석해야만 한다는 의무감을 느낀다. 그러면 앞에 이제 주어 앞에 이런 구조가 끊어지고 연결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주어가 두 번째, 우리는 의무감을 느낀다죠. 그러면 feel이라는 동사가 어법상 이제 feel은 감각 동사로서 형용사 누구를요? obligated 에서 feel obligated에서 의무감을 느끼다라고 해석을 하고 문장을 쓰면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we 느낀다. feel obligated 의무감을 느끼 뭐 해야 되는 to attend 해야 하는 의무감입니다. 그 다음에 특정한 certain events에 참석을 해야 한다라는 의무감을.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서술 1번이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주어가 이러한 압박이 주어죠. 지치게 할 수 있다. 동사구죠. 우리를. 그래서 뭐 wear down이라는 표현으로. 이럴 때 이제 대명사가 나오면 요 동사하고 전치사나 부사 구조 사이에 반드시 넣어서 어순을 기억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수식 구조가 중요하겠죠. 그러면 항상 이제 이러한 압박, 자, this pressure. 이 압박이 어디로 오는 거예요? 사회로부터, from society. 근데 결합된 거죠. 결합된 압박이에요. 그래서 수동의 과거분사 수식 구조가 붙습니다. combined 무엇하고요? with FOM하고 결합된 이런 사회로부터는 압박이 지치게 할 수 있다라는 건 can이 필요하겠습니다. can wear 우리를 us down 시킬 수 있다. 이런 어순으로 써주면 되겠죠. 크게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한국말로 보면은 와, 이게 말이 어렵고 막 이래 보이지만 여러분이 이 말을 영어의 어순하고 구조의 기본적인 틀만 딱 잡아도 쓰는 작업이 상당히 쉬워진단 말이야. 근데 대부분이 그 어순에 대한 생각하는 과정이 생략돼 버리고 어떻게 하는 거야? 제시된 단어들을 보면서 문장을 쓰려고 덤비니까 어순이고 뭐고 다 날아가 버리죠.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썼지만 다 감점이 되고 자, 그래서 반드시 생각부터 합니다. 먼저. 자, 그 다음은 admit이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명사들 접속사 that과 what의 구별이다. 지금은 뒤에 문장 구조가 완전할 때는 that을 써라. 그 다음은 include ing라는 어법의 checking도 점검을 확인을 해둡니다. 그 다음 구조는 중요하죠. 이렇게 수식 구조들을 묶어내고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주어 동사의 거리가 이렇게 멀어질 때 항상 주어 동사의 수일치를 묻는, 그래서 habits가 복수 주어가 되죠. have 복수 동사로. 그 다음에 서술 세 번째를 보면 자, 그 순간을 그저 즐기는 것은, 그래서 그 순간을 그저 즐기는 것은이 주어죠. 거의 불가능하다 동사보어 형태가 될 텐데 뭐뭐 하는 것이라는 주어는 대부분 to 부정사로 쓰고 지금처럼 문장의 주어가 긴 구조를 영어가 싫어하니까 어떻게 써라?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써라. 그걸 기억하면 보세요. It is 거의 nearly 불가능합니다. Impossible. 뭐 하는 것이요? To 그저 즐겨요. 이럴 때 우리가 즐기는 게 to enjoy인데 부사가 이렇게 동사를 수식하러 to하고 동사 원형 사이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to simply enjoy 그 순간을 the moment. 자, 그 다음은 보자. 그 다음 서술 4번에서 A의 어법상 틀린 부분을 찾아서 이제 보자. 여기 세로셈 이제 넣어놨는데 그러면 어색한 것을 찾아서 맞게 고쳐 써라. A에서 뭐가 어색할까 보자. 4번이죠. 자, along with the people인데 whom 어떤 사람들이에요? We are sharing these moments. 자, 그럼 여기서 하나 요럴 때 어법이 참 도움이 되죠. share라는 동사가 목적어를 with A와 함께 공유하고 나누다죠. 그래서 whom은 지금 목적격인데 동사의 목적어가 나와 있죠. 그러면 the people인데 이 사람들과 함께가 되겠죠. 그럼 여기에 누가 필요하다? 자, 전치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whom이 어떻게? with whom으로. 그래서 지금은 whom이라는 목적격의 역할이 없다. 그 말은 전치사 with의 접속사면서 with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 목적격. 그래서 지금은 전치사 with하고 함께 이유를 쓰기가 조금 애매한데 뭐 딱 떨어지는 문법 개념으로 설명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개념만 잘 이해해두고. 그 다음에는 등위 접속사 and가 앞뒤로 동일한 구조. 지금은 전치사 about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동명사 being과 being을 연결하고 있다. 자, 그 밑에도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지금은 practice 그리고 learn 동사, 이게 지금 복수형의 동사가 되겠죠. 지금은 지금은 이 구조가 이제 정확하게 보면요, to compare에 연결되는, 근데 지금 앞에 not이 아니고 not이 없는 채로 you 보자면 뭐 you need to compare 또는 practice 형태로 연결하고 있다고 보는 게 해석상 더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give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일반 목적격이냐 재귀대명사냐. 지금은 이제 우리 자신에게, 그렇죠. 그래서 ourselves라는 재귀대명사로 씁니다. 그리고 등위 접속사 and가 지금은 전부 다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구조에 to 부정사들을 연결하고 있다라는 것도 잘 확인을 해두고, 그 다음에 서술 5번 이도 B에서 지금 어법상 이제 틀린 부분을 찾아서 고쳐 쓰라는 거죠. 누가 틀렸어요? Try라는 녀석이 어떻게 고쳐야 될까? 그래서 try를 동명사 trying으로. 그 이유는 뭐다? 전치사인 뭐뭐 대신에 instead of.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명사나 또는 동명사가 목적어로 나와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trying이라는 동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어로 써야 한다. 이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동명사가 고등학교 1학년 교과서의 문법 주제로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도 꾸준하게 묻고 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2022년도 고2 모의고사 9월 41번, 42번 학습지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